그거였어요. 다니엘은 남들은, 다른 청년들은 다 성공하고 싶다, 출세하고 싶다, 어? 대기업에 들어가고 싶다, 다 그러는데, 출세하고 싶다 그러는데 다니엘은 나는 거룩하고 싶다 그거예요. 이게 얼마나 다르. 그렇다고 다니엘이 반세속주의자가 됐느냐? 그것도 아닙니다. 적당히 눈치 보며 먹고 놀고 싶다, 세속화되고 싶다였다면은 아마 좌절하고도 벌써 몇 번이나 좌절했을 것이고 변절하기도 12번을 더 했습니다. 그 반대로 다니엘은 기도하고 싶다, 예배하고 싶다, 거룩하고 싶다. 할렐루야! 이해되시면 아멘. 아, 그건 다르잖아요. 그게 다르잖아요. 다 다른 사람들하고. 오히려 바벨론에서도 총리들 가운데 최고 총리로 인정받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. 그 어떤 충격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기 중심을 하나님께만 두었기 때문에 세상 나라 시민이면서도 동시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사는 모범 사례를 다니엘과 세 친구를 보고 있는 거예요. 우리도 이렇게 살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